사도신경으로 함께 신앙 고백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예배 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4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364장입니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 세상 근심 걱정에 얽매인 나를 부르사 내 진정 소원 주 앞에 낱낱이 바로 아뢰어 큰 불행 당해 슬플 때 나 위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내게는 가장 귀하다. 저 광야 같은 세상을 끝없이 방황하면서 위태한 길로 나갈 때 주께서 나를 이끌어 그 보좌 앞에 나아가 큰 은혜 받게 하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이때껏 지은 큰 죄로 내 마음 심히 아파도 참 마음으로 뉘우쳐 다 숨김없이 아뢰면 주 나를 위해 복 주사 새 은혜 부어 주시네. 내 기도하는 그 시간 그때가 가장 즐겁다. 세상에서 일찍이 저 요란한 곳 피하여 빈들의 소라 산에서 온 밤을 새워 지내사 주 예수 친히 기도로 큰 본을 보여 주셨네. 아멘.
찬송가 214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14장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찬송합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성경 말씀은 구약성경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아기를 거기 담아 나일강가 갈대 사이에 두고 그의 누이가 어떻게 되는지를 알려고 멀리 섰더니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오고 시녀들은 나일강가를 거닐 때에 그가 갈대 사이에 상자를 보고 시녀를 보내어 가져다가 열고 그 아기를 보니 아기가 우는지라. 그가 그를 불쌍히 여겨 이르되 이는 히브리 사람의 아기로다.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하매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오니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그 아기가 자라매 바로의 딸에게로 데려가니 그가 그의 아들이 되니라. 그가 그의 이름을 모세라 하여 이르되 이는 내가 그를 물에서 건져내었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모세를 살린 여인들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바로가 히브리 남자 아이들을 죽이려고 할 때에 레위 가족 중에서 한 부부가 남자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는 우리가 잘 아시는 것처럼 바로 모세입니다. 모세 부모의 이름이 등장하지가 않습니다. 오늘 2장에서는 모세의 이름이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요즘 이 찬양 덕분에 모세 어머니의 이름이 많이 유명해졌습니다. 예전에는 모세 엄마가 누구게 그러면은 성경에 없어요, 이제 이런 대답도 있었는데 요게벳의 노래 이런 찬양 덕분에 모세 어머니가 요게벳이라는 정도가 그 사람들이 많이 알게 됐습니다. 6장 20절에 보면 그 부모의 이름이 나옵니다. 아므람이 또 요게벳을 아내로 맞이하고 아론과 모세를 낳았다, 이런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가족 관계가 조금 복잡하긴 합니다. 아므람이 결혼한 요게벳이 아버지의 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고모죠. 고모라고 되어 있는데 고모와 결혼을 해서 아이를 낳았습니다. 그 아이가 아론이었고 미리암이고 또 모세입니다. 근데 본문에서는 부모의 이름을 밝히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모세에게만 집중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너무나 잘생겨서 그 아이를 죽일 수가 없어서, 죽이도록 이집트 병사들한테 내어줄 수가 없어서 그 아이를 석 달 동안 숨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부모 마음 얘기에 석 달 동안 숨겼다 그러면 아, 그런가 보다 하겠는데 너무나 잘생겨서 그랬다고 합니다. 2장 2절을 보면 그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기니 라고 되어 있는데 새번역 성경을 보니까 그 아이가 하도 잘생겨서 남이 모르게 석 달 동안이나 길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니, 얼마나 잘생겼길래, 신생아가 얼마나 잘생겼길래, 신생아가 그렇게 잘생기나요 보통? <laughs> 저는 저희 어머니는 제가 너무 안 이쁘게 생겨서 이렇게 한쪽으로 튀어나왔다 그러시더라고요. 또 애기가 이렇게 못생겼을까 그래가지고. 근데 쉬운 성경 보니까 쉬운 성경도 너무 잘생겨서 그렇게 숨겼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더 찾아봤어요. NIV 성경 보니까 파인 베이비라고 했길래 아, 파인 정도는 그럴 수 있지 그랬는데 NLT 성경을 보니까 스페셜 베이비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아니, 신생아가 태어났는데 얼마나 스페셜하길래, 얼마나 대단하길래 그랬을까. 그래서 너무 궁금해서 제가 물론 저도 제 아이를 낳았을 때 그래 보이긴 하더라고요. 부모 마음이 아 그래, 모세의 부모가 이런 마음이었겠구나 그렇게 보이긴 했는데 이번에 좀 더 궁금해서 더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원어 성경을 보니까 토브라고 돼 있더라고요. 토브. 요즘 참 컴퓨터가 <laughs> 좋은 게 토브가 쓰인 구절들 탁 치면 이렇게 탁 검색을 해줘요. 그래서 봤더니 창세기 1장에서 굉장히 많이 쓰인 단어입니다. 어떤 단어냐? 하나님께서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좋았더라 했던 단어가 토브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세상을 스페셜하게 보시고 세상을 너무 기뻐하셨던 그 단어가 토브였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온 인류를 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토브였고 스페셜하게 보셨고 힘이 좋게 우리 모든 인류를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보셨습니다. 그런데 사람의 마음이 이 범죄한 이후에 어그러져서 사람을 그렇게 좋게 보지 못했던 것이죠. 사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작품이고 하나님의 귀한 창조물이고 피조물이며 하나님의 귀한 아들, 딸들인데 사람을 그렇게 볼 줄 모릅니다. 그러다가 내 자식 정도 되어야 하나님의 마음으로 스페셜하구나, 귀하구나 이렇게 볼 줄 아는 것이죠. 그래서 이 말씀을 따르면 부모가 돼서야 자기 자식을 스페셜하게 보고 귀하게 볼 줄 알지만 사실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토부입니다. 하나님의 기쁨이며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여기시는 하나님의 아들, 딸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아이를 숨기다가 석 달쯤 되니 한 100일쯤 된 것 같죠. 그러니 더 이상 숨길 수가 없어서 결단을 내립니다. 강물에 바구니에다가 역청을 발라서 방수 작업을 하고 강물에 내어놓는 것인데 하나님의 손에 맡긴 것이죠. 스스로 이 아이를 죽일 수도 없고 이 아이를 죽이라고 이집트 병사에게 내어놓을 수도 없으니 하나님 손에 맡깁니다. 그리고 강물에 내어놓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참 놀라운 것이 이집트 바로 왕의 공주가 그 아이를 발견을 합니다. 바로 왕은 사내 아이를 죽이라 그랬는데 이 공주는 이 아이를 보고 긍휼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때를 딱 포착하여서 이 아이의 누나가 바로 왕의 딸에게, 공주에게 접근을 합니다. 이것도 목숨을 거는 일일 수 있어요. 그 아이를 키우시고 싶은 것 같은데 그 아이를 키울 만한 그 젖먹일 사람을, 유모를 제가 찾아볼까요? 이게 은혜죠. 보통 때 같으면 아이도 죽이라고 할 테고 우리 아빠가 바로인데 이 히브리 아이 다 죽여야지 이럴 수 있는데 사내 아이를 보고도 긍휼의 마음이 들었고 그 여자아이를 보고도 긍휼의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라고밖에는 설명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 여자아이의 말에 허락을 합니다. 아, 그래. 젖을 먹일 수 있는 여인을 데려와 봐라. 그리고 자기 엄마를 <laughs> 데리고 와요. 참 놀랍죠. 그래서 이 모세가 죽을 뻔했는데, 그 자기 아들을 죽을 뻔했는데 자기 아들을 젖먹이면서 품삯을 받고 월급 받고 일하는 놀라운 역사가 벌어집니다. 그리고 그 아이의 이름을 바로 왕의 공주가 지어주는데 이집트식으로, 이집트 말로 지어줍니다. 물이라고 하는 모와 건졌다고 하는 세를 합쳐서 물에서 건진 아이라고 그 모세라는 이름이 지어지게 됩니다. 이 모세를 통하여서 한 사람의, 한 가정의 작은 이야기지만 사실 여기에는 이스라엘 온 민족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이 모세가 죽음의 위기에 있었던 것처럼 사실은 온 민족이 죽음의 위기에 있었고, 그리고 모세를 물에서 건진다고, 건졌다고 이름을 진 것처럼 또한 이스라엘 온 민족이 물이라는 또 위기에서 건짐을 받고 구원을 받는다는 상징을 담고 있었던 것입니다. 더 나아가서 이스라엘 민족이 구원받는다는 상징은 온 인류를 구원하시겠다는 상징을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서 담고 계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 놀라운 구원 계획의 상징 속에 여자들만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자들이 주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것과 대비되냐면 바로 1장 마지막에서 바로는 남자들은 다 죽이고 여자들만 살려놓으라 그랬습니다. 그 이유가 여자들만 특별하게 대우하기 위함이 아니라 여자들은 너무 약해서 살아있어봤자 쿠데타를 일으킬 수가 없다. 여자들은 살아있어도 그렇게 강력한 힘이 없다 라고 얕잡아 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지금 여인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모세의 엄마, 그리고 이집트 왕의 딸, 공주, 그리고 미리암, 아론도 아니었어요. 그 형도 아니라 그 누나인 미리암을 통해서, 그 여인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과 역사가 이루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는 가장 약하다고 얕잡아 봤던 여인들의 힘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통하여서 구원 계획을 이루고 가고 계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에서 29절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또한 고린도후서 12장 말씀 9절에서 10절을 보면 나에게 이르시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짐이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도리어 크게 기뻐함으로 나의 여러 약한 것들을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내가 그리스도를 위하여 약한 것들과 능욕과 궁핍과 박해와 곤고를 기뻐하노니 이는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아멘. 약한 그때의 강함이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약함을 하나님께서 들어쓰시면 강한 것들을 폐하시고 능력으로 우리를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새벽에 소수의 몇몇이 모여 기도하는 것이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참 약한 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비효율적인 일, 비경제적인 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기도가 세상 사람 보기에는 저건 뭐 하는 일이야, 저 쓸데없는 일이야, 그렇게 보일 수 있지만, 약한 일로 볼 수 있지만 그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기도를 들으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는 한 사람의 그 읊조림은 작고 연약할 수 있지만 기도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은 크고 위대하시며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내가 약한 그때의 강함이라. 두세 사람이 모여 기도하는 그 자리가 세상 사람 보기에 약할 수 있으나 하나님 보시기에 하나님 역사하시면 가장 능력 있고 가장 강하며 큰 구원의 역사를 이룬 능력과 축복의 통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히 보십니다. 토부로 여기십니다. 작고 약할 수 있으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강한 그런 능력의 구원의 통로가 됩니다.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기대하시며 기도하시는 복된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세상의 사람들이 보기에 교회에 모여 두세 사람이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는 것이 약해 보일 수 있으나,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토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존귀한 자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는 약하나 우리의 입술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전능하신 줄로 믿습니다. 주여, 우리의 약한 것을 들어 쓰셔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 하나님 나라에 쓰임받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너무나 좋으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